어제 엘에이에 도착한 박근혜 대통령은 오백여 명의 한인들과 함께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 자리에서 박 대통령은 창조경제의 실현을 위해서 한인 인재들을 적극 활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보도에 홍재식 기자입니다.
뒷받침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박근혜 대통령은 창조경제와 한인 인재 활용이라는 양대 화두를 꺼냈습니다.
케이팝 우리 한인 동포 동포 한 분 한 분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누구보다 훌륭한 민간
박 대통령은 유튜브를 통한 케이팝 세계화를 상기시키고 한국 문화의 세계화는 아이티를 비롯한 다양한 산업이 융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창조 경제의 핵심이 아이티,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산업과 다른 산업이 융합하고 문화와 융합을 해서 지금까지 없었던 산업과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동포사회의 인재들에게도 더 많은 기회가 돌아가야 합니다. 우리 재외동포 인재들의 글로벌 문화 마인드와 뛰어난 창의력이 고국의 문화와 경제 발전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어 박 대통령은 엘에이의 문화적 의미를 되새기면서 총영사관의 업무를 한인들에게 찾아가는 맞춤형 서비스로 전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는 앞으로 재외동포 여러분의 삶까지 열심히 챙길 것입니다. 우리 재외 공관들의 영사 서비스를 동포들의 삶의 어려움을 먼저 찾아서 선제적으로 해결해 드리는 맞춤형 지원으로 바꿔서 우리 공관이 여러분의 믿음직한 친구가 되도록 만들어 내겠습니다.
분홍색 계열의 한복으로 단아함을 뽐낸 박근혜 대통령의 테이블에는 미셸 스틸박 가주조세 형평위원을 비롯해 도산 선생의 아들 랄프 안 씨와 탁구 선수 출신 현정화 씨 등 열세 명이 자리했습니다. 또한 박 대통령은 이례적으로 자리를 먼저 뜨지 않고 참석한 한인들과 저녁 식사를 함께하며 의견을 주고받는 등 끝까지 자리를 함께해 엘에이에 대한 애정을 보였다는 평입니다.
창조 경제의
한미 정상회담도 끝나고 해서 편한 마음으로 식사를 함께 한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또한 뉴욕의 경우처럼 동포간담회장에서 한인이나 로컬 언론에 대한 무시 없이 청와대 춘추관과 엘에이 총영사관까지 적극적으로 배려해 이전 방문 지역과는 다른 차원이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간담회에서 환영사를 낭독한 배무한 회장은 연단에 서기 전 해외 한인들의 건의사항을 종합한 서한을 박 대통령에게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류현진 선수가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엘에이 에이틴 홍재식입니다.